콤프레샤 에어탱크 동파방지 지능형 auto drain 장치 전문회사 주식회사 오아스. 에어를 사용하는 현장에서는 콤프레셔를 사용하여 에어 전동 공구 및 에어 관련 기기를 사용합니다. 에어를 생성시키는 콤프레셔는 대기 중에 공기를 흡입하여 탱크에 저장하게 되는데, 이때 외부 온도 및 압력에 따라 대기 중에 생긴 수분이 공기와 함께 콤프레셔 내부로 흡입되어 에어 공구 라인을 따라 장비에까지 유입되어 기계 고장 등 업무에 막대한 손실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보통 관리가 잘 되는 업체는 이, 삼 일에 한 번씩 볼 밸브를 수동으로 열어 수분을 배출시키고 있지만, 여러 불편함과 비효율성이라는 문제점으로 현장에서 일하는 많은 이들의 고민을 속 시원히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능형 auto drain이 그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드리기 위하여 연구개발 끝에 세계 최초 수분 감지 방식을 이용하여 수분이 없을 시는 동작하지 않고 수분이 발생하면 탱크 내에 있는 수분이 다 제거될 때까지 drain시키도록 하며, 배출이 완료되면 에어를 감지해 자동으로 닫힙니다. 또한 겨울철에 얼지 않도록 내부의 히터 장치가 온도에 의해 자동으로 동작하며 수분을 자동으로 배출시키므로 동파에 걱정이 없습니다. 콤프레샤용 씨에이디 십오 에이 피스톤식 콤프레샤 탱크 하단 배출구 부분에 장착하는 auto drain이며 전자가뭄 시스템입니다. 기존 수분 배출기나 타이머 방식처럼 작업자의 관리 또는 강제 방법으로 인한 불필요한 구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에어 손실을 예방하고 온도 감지를 자동으로 컨트롤하는 예열 시스템을 적용하여 동절기에는 동파 예방을 해줍니다. 그리고 탱크 내부의 녹물 또는 이물질로 인한 막힘 현상이 없어서 필터 교환이나 장착 후에 분리 등 문제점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킨 제품입니다. 리시버 탱크용 티에이디 십오 에이엔 대용량 압축 공기가 요구되는 환경에서는 스크류 콤프레셔를 이용하여 탱크를 사용하게 되는데, 많은 공기를 적용하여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만큼 수분도 많이 발생됩니다. 저희 auto drain은 수분을 감지 후 수분 유보유 시간 설정에 의해 동작하며 발생된 수분은 탱크의 용량에 상관없이 완전히 제거하며 제거 후에는 자동으로 닫힙니다. 또한 동절기에는 이 도씨에서 자동으로 히터 시스템이 가동되어 동파를 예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라인용 미니 보조 탱크용 엠에이디 십오 에이엔 리시버 탱크에 일 차 충진된 공기가 배관을 통하여 이동 중 외부 온도에 의해 결로 현상이 필수적으로 발생되는데, 침전된 부분이 소량이라 하더라도 사용 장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용 장비 앞에 장착하여 배관 내 수분을 미니 보조 탱크에서 필터링 후 침전된 수분을 자동으로 drain시켜주기 때문에 장비의 내구성을 높일 수 있으며, 동절기 동파 예방 예열 시스템을 적용하여 작업장 환경에 상관없이 편의와 안전을 추구한 제품입니다.
티알 탱크 티알 십오 엘 대용량 리시버 탱크를 축소시킨 제품으로 주로 작업 현장 부분에 설치 사용하며 환경에 따라 부족할 수 있는 에어를 보충하고 내부에는 수분 제거용 필터 시스템을 장착하여 기존의 리시버 탱크와는 차별화하였습니다. 작은 몸체 때문에 이동 및 설치가 비교적 용이하고 분배기를 설치하여 여러 요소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아울러 기존 배관을 연결하여 사용하게 되면 후단 배관 라인에도 수분 제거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에프티에이 탱크, 에프티에이 이십오 에이, 오십 에이 수분이 가장 많이 발생되는 콤프레셔의 출구에 설치하여 콤프레샤 auto drain 씨에이디 십오 에이와 연계하여 사용하는 제품이며 라인이 짧을 경우 드라이어 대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탱크 내부에는 스테인레스 광택판을 X자 형상으로 리을자형 미로를 통과하여 수분을 제거하는 원리로서 특허 출원되었습니다.